최영이 형을 받는 자리에서 말하기를 내가 만약 탐욕이 있었다면 무덤 위에 풀이 날 것이고 그렇지 않았다면 나지 않을 것이다 고 유언하였는데 실제로 그의 무덤에 풀이 자라지 않아서 사람들이 적분이라고 부른다.
고려말 맹장 최영 장군 편입니다. 1316년 고려 충숙왕대에 태어나서 1388년 공양왕대까지 72세를 살았다. 최영은 동주 최씨로 고려 후기의 사헌규정을 지낸 최원직의 아들로 태어났다. 17세인 1333년 아버지 최원직이 세상을 떠나는데 최영은 아버지로부터 황금보기를 돌같이 하라 라는 유훈을 받은 후 최영은 이를 그대로 평생의 좌우명으로 삼고 살았다. 최영의 집안은 대대로 문신 집안이었으나 최영은 어려서부터 기골이 장대하고 용력이 출중하여 병서를 읽고 무술을 익히어 무신의 길을 걸었다. 최영은 30살이 넘은 비교적 늦은 나이에 관직에 나아갔다. 이 무렵 고려 연안에 왜구가 출몰하기 시작하였는데 최영은 왜구를 진압하는 데에 공을 세우면서 이름이 알려지기 시작하였다. 그리고 30대 중반이 되어서야 무달치로 중앙 정계에 진출하였다. 36세인 1352년 조일신의 난이 발생하자 최영은 이를 진압하였고 그 공로로 호군에 임명되었다가 이듬해에는 대호군으로 승진하였다. 38세인 1354년 당시 고려는 80년 넘게 원나라의 지배를 받고 있었는데 중국 산동 지역에서 홍건적이 반란을 일으키자 원에서 반란군을 진압하기 위해 고려의 원군 파병을 요청하였다. 이때 최영은 대호군 대장군으로서 병력 2천여 명을 이끌고 출전하여 27차례 전투에서 모두 승리하는 전공을 세웠다. 40세인 1356년 최영은 왕명으로 예전에 원이 설치했던 동북면의 쌍성총관부를 공격하여 수복하였다. 쌍성총관부 전투에서 최영은 이성계와 그의 아버지 이자춘의 도움으로 쌍성총관부를 되찾을 수 있었고 두 사람은 이후 고려의 역사에 등장하게 된다. 이후로도 최영은 고려 서북면의 지휘관으로 활동하면서 왜구의 침입을 방어하였다. 44세인 1360년 홍건적이 고려를 침범하여 서경에 입성하자 이방실 등과 함께 서경을 탈환하고 달아나는 적들을 격파하는 데에 큰 공을 세우기도 하였다. 46세인 1362년 홍건적이 재차 압록강을 건너오자 공민왕을 비롯한 고려 조정은 남쪽으로 피난할 준비를 하였다. 이때 최영은 공민왕에게 개경에 남아 장정들을 모집하고 수도인 개경을 방어할 것을 강력히 주장하였으나 공민왕은 복주로 피난하였고 홍건적은 개경에 입성해 고려 궁궐인 만월대를 불태웠다. 그러나 최영은 이후 고려군을 규합, 지휘하여 개경을 수복하는 데에 큰 공을 세웠다.
그러나 두 차례에 걸친 홍건적의 침공은 고려에 막대한 타격을 주었고 이후 국군을 쇠퇴케 하여 고려 왕조의 멸망을 재촉하는 원인 중 하나가 되기도 하였다. 47세인 1363년 홍건적이 물러가고 공민왕이 개경으로 돌아오던 중 개경 인근의 흥왕사에 머물 때 국왕의 측근 김용이 반란을 일으키는 사건이 발생하였다. 이때 최영 등이 군사를 거느리고 반란군을 진압하였는데 이 공로로 최영은 1등 공신에 책봉되고 그 초상을 공신각에 걸어두는 영예를 얻었다. 48세인 1364년 원나라는 쌍성 총관부 공격에 대한 보복으로 공민왕을 폐위하고 충선왕의 서자인 덕흥군을 새로운 국왕으로 삼는 조치를 취하였다. 그리고 고려인 최우 등을 앞세우고 10,000여 명의 군대를 동원하여 압록강을 건너 침입해왔다. 이에 최영은 고려군을 총지휘하며 이들의 침입을 격퇴하였다. 49세인 1365년 창릉에 침입한 왜구가 세조의 어진을 훔쳐가는 사건이 빌미가 되어 최영은 신돈에 의해 계림부윤에 좌천되었다가 다시 무고를 당하여 자기를 삭탈당하고 유배에 처해졌다. 55세인 1371년 신돈이 처형되고 빌파가 몰락하자 최영은 곧 소환되어 문화찬성사가 되었다. 58세인 1374년 제주에 남아있던 몽골인 출신 목호들이 반란을 일으키자 최영은 양광 전라경상도 도통사에 임명되어 반란 진압을 위해 출전하였다. 이때 최영은 최후의 1인까지 매우 거칠게 저항한 몽골인들을 정예군을 이끌고 섬멸하였다. 그런데 최영이 제주도에서 반란군을 정리하고 돌아오던 중 공민왕이 자신의 측근으로 조직해두었던 자제위에 의해 시해당하는 사건이 발생한다. 59세인 1375년 홍산 공주에 대규모의 왜구가 침입 약탈하자 최영은 자청하여 출전하여 왜구를 격파하고 대승을 거두었다. 홍산대첩은 고려말 왜구의 침입이 본격화된 이후 가장 큰 승리로 기록되고 있는데 이후부터 왜구가 최영을 백수 최만호라 하여 매우 두려워하였다고 한다. 이때 전공을 세운 최영에게는 철원 부원군이 내려졌다. 62세인 1378년 왜구가 승천부에 쳐들어와서 개경까지 위태하자 최영은 이성계, 양백연 등과 힘을 합하여 적을 섬멸시키고 안사공신의 호를 받았다. 전투가 벌어질 때마다 우왕은 그가 친히 나서는 것을 만류하였으나 최영은 좌시할 수 없다며 출전을 자처하였다. 64세인 1380년 왜구의 침략으로 도읍을 철원으로 옮기려 하자 최영은 왜구 때문에 수도를 천도할 수 없다며 계획을 반대하여 철회시켰다. 당시 우왕 초기부터 이인임이 정권을 장악하고 있었는데 이인임이 정계의 일선에서 물러나고 그의 일파인 임견미, 염흥방 등이 권력을 장악하게 되자 최영은 이들과 반목하게 되었다. 이인임의 장기 집권에 불만을 가지고 있었던 우왕은 마침 친정을 펼칠 뜻을 보이게 되었고 이때 그가 가장 신임했던 사람이 최영이었다. 72세인 1388년 최영은 이인임의 심복이었던 임견미와 염흥방이 토지를 둘러싸고 반목한 틈을 타서 이들을 처형하였고 이인임은 최영의 건의로 경산부에 안치된 후 곧 병사했다. 이로써 이인임 정권은 막을 내리고 곧이어 최영의 서녀가 우왕의 왕비로 들어감으로써 최영은 우왕 말기의 최고 실권자가 되었다. 같은 해 2월 명나라가 철령이북은 본래 원나라 땅이라며 요동 관할하에 두겠다며 명나라에 반환하라고 통보해왔다. 대부분의 신료들은 외교를 통한 해결을 주장하였지만 최영 등 강경파는 무력 대결을 통해서라도 철령위 설치를 철회시켜야 한다는 입장을 고수하였다. 최영은 재상을 지낸 이자송 등 반대파를 처형하면서까지 요동 공격을 강력히 추진하였다. 이때 이성계는 네 가지 이유를 들어 요동 공략의 불가함을 주장하였다. 첫째, 작은 나라가 큰 나라를 거역할 수 없다. 둘째, 농사철에 군사를 동원해서는 안 된다. 셋째, 북쪽을 공격하는 사이 외적이 허점을 노려 침략할 것이다. 넷째, 장마철이라 활을 붙여놓은 아교가 높고 군사들이 전염병에 걸릴 것이라는 점 등이었다. 그러나 이성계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최영과 우왕은 요동 정벌을 감행하였다. 최영은 각도에서 병사들을 모으고 승려들까지 징발해서 군사로 삼으면서 요동 공략군을 편성하였다. 자신은 스스로 팔도 도통사가 되고 좌군 도통사의 조민수를, 우군 도통사의 이성계를 임명하였다. 고려사에 따르면 좌군과 우군을 합친 총병력은 38,830명이었고 동원된 말이 21,682필이었다. 최영은 왕과 함께 평양에 가서 군사를 독려하며 스스로 장수들을 지휘하고자 하였으나 우왕은 경이 가버리면 내가 누구와 함께 국내를 다스리겠는가 라고 하며 그의 출전을 극구만류하여 출동한 군사의 지휘권은 조민수와 이성계가 장악하였다. 요동공략군은 그해 4월에 출진하였고 5월 압록강 하류인 위화도에 도착하여 진을 쳤다. 때마침 큰 비로 물이 불어 강을 건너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자 이성계와 조민수는 회군할 것을 여러 차례 건의하였지만 평양에 있던 우왕과 최영은 받아들이지 않고 진군을 독촉하였다. 결국 이성계는 말머리를 남으로 돌려 회군할 것을 결정하였다. 이것이 고려 왕조의 멸망과 조선왕조 개국의 단초가 되는 위화도회군이다. 회군 소식을 들은 최영은 급히 개경으로 돌아와 반격을 준비했으나 주력군을 상대하기에는 역부족이었다. 최영은 크게 노했지만 이성계의 편으로 돌아선 장수들에 의해 감금되었다. 최영은 곧 고봉현으로 유배되었다가 다시 합포로 옮겨졌다. 창왕이 즉위한 후에는 개경으로 소환된 뒤 신문을 받고 그해 12월 처형당하였다. 향년 72세였다. 슬하에 일남이녀를 두었다. 연려실 기술에는 최영이 형을 받는 자리에서 말하기를 내가 만약 탐욕이 있었다면 무덤 위에 풀이 날 것이고 그렇지 않았다면 나지 않을 것이다고 유언하였는데 실제로 그의 무덤에 풀이 자라지 않아서 사람들이 적분이라고 부른다 라는 이야기가 실려있다. 그가 처형당한 상황을 묘사하여 형에 임하여 말과 얼굴빛이 태연자약하였다. 죽던 날에 도성 사람들이 시장의 문을 닫았고 거리의 아이와 골목의 부녀에 이르기까지 모두 눈물을 흘렸으며 시신이 길가에 있으니 지나는 사람들이 말에서 내렸다 라고 전해진다.
고려사에는 최영은 성품이 강직하고 청렴했다. 전장에서 조금도 두려워하는 기색이 없었고 한 번도 패한 적이 없었다. 의복과 음식은 검소했으며 살진 말을 타고 화려한 옷을 입은 자를 보면 개나 돼지만도 못하게 여겼다. 비록 오랫동안 병권을 장악했으나 뇌물과 청탁을 받지 않았고 종신토록 군사들을 지휘했으나 휘하의 사졸 가운데 그의 얼굴을 아는 사람은 수십 명에 지나지 않았다. 라고 기록되어 있다. 최영은 비록 최후의 순간 요동 공격을 무리하게 추진하여 실각하였지만 공민왕 때부터 40년 가까이 고려를 왜구와 홍건적 등의 외침으로부터 지켜내고 국왕과 왕실의 존립을 위해 애썼던 공로는 충분히 인정해야 할 것이다. 최영을 제거하고 조선의 개국을 주도한 이들이 남긴 기록에조차 그의 공적과 평판을 인정하는 말이 기록되어 있는 것은 당시 최영이 세간에서 깊은 신뢰와 존경을 받고 있었음을 대변해준다 할 것이다. 그러나 이색이나 정몽주 등과 같이 왕조교체에 반대했던 이들도 조선이 건국되고 얼마 지나지 않아 모두 복권되고 나아가 문묘에 배양되었지만 최영은 조선 개국의 단초인 위화도회군의 빌미를 제공했던 인물이었기 때문에 복권이 이루어지지 않았다. 비극적 최후로 생을 마감한 최영 장군은 민간 무속에서 영웅으로 추앙받으며 가장 많이 모시는 신령 가운데 한 명이다. 그에 대한 공식적인 영정은 전해지지 않지만 인왕산 국사당에는 최영 장군도가 모셔져 있고 황해도 전역에서는 최영 장군 당굿이라는 무속 의례를 행하면 나라의 평안함을 기원하고 동시에 무당들이 영업력을 얻는 기회로 삼고 있다고 한다. 최영 장군의 묘는 경기도 고양시 덕양구 대자동에 있으며 부인 문화유 씨와의 합장묘이다. 지금까지 최영 장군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